아, 오늘 마리오 메이커 대회에서 나왔던 맵들입니다. 금증받은, 금증된 맵들이죠. 트위치콘이다. 빠밤, 넌 무슨 맵이니? 스피드로. 간다! 어렵진 않아. 되게 친절하거든. 아이씨. 어, 백 초나 있으니까. 와! 오우. 세이브까지. 음. 오호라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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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케이. 좋아. 세이브. 오. 아유. <laughs> 오케이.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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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톡. 점프. 톡, 톡, 톡. 아! <laughs> 마지막에, 마지막에는 뭔가 빅 점프를 했었어야 됐었을 것 같은데. 보고 판단하시죠? 좀? 왜 예측을 하지? 톡, 톡, 톡. 아, 스프링 점프네? 이런. 똑, 똑, 똑. 갑자기 너무 어려워서 사람들 못 깨가지고 막 갑분싸 되면은 좀 그렇잖아? 보기가. 아, 뭐야! 어잉? 원래 이건가? 어. Mid air라고요? Nice. <laughs> 지지. 빰빠라빠빰. Mid air 실패해서 저기 파이프로 들어가면 뭐야? 죄다 그 뭐라 그래야 돼. 맵 분위기가 다 가지각색이야. 아우, 되게 다양한 맛의 즐거움인데. 어. 음. 다 하나같이 메달 풀로 받은 제작자들이 직접 만든 맵들. 뉴 슈퍼 마리오. <laughs> 아! 아! <laughs> 소리! 어메! 야! 두든지! 아! 오메! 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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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케이. 고마워. 아, 저기 저렇게 되는구나. 와우. 예측 절대 안 된다. 어! 버그다. 얘네 얼마 받았을까? <laughs> 돈 받았겠지? 맨입으로는 안 했겠죠? 마리오 메이커 맵 만들고 돈 받았을 듯. 이렇게 근사하게 만들다니. 분명히 돈이 들어갔어. 아! 오! 어떠! 뭐야! 와마! 아, 불 뭐야 이거! <laughs> 아니 잠깐만. 아니지 이거. 아, 렉 걸리는 거 봐. 오케이. 저 구판 불 늦게 쏘잖아. 저거 랜덤이었어. 어? 시원하게. 뚝. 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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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뭐야? 어메! 도끼! 도끼! 앙! <laughs> 응댕이로 가리고 있었네. 어우. 쥐쥐. 이 녀석아. 야, 지금까지 봤던 맵 중에서 이게 제일 낫다. 어. 개쪼는데 아주? 파워 던지기. 아, 갑시다. 넌 무슨 맵이니? 오, 좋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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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여기서 노란 불로 빠빠빠빠빠 까고 불 먹고 가는 것. 에. 됐다.
어, 이게 불소라는 표시지? 오케이. <laughs> 열라 정신없네. 위에 파워를 부셔서 검은 것을 없애고 여기서 스핀 점프해서 스핀 띵띵띵 계속 쭉쭉 가면 됨. 오케이. 음, 그래, 이거구만. 아유, 어, 뭐, 뭐야. <laughs> 나이스. 됐냐? 아유, 씨. 정말 고난스러웠어. 와, 뭔가 망. 음. 해봄. 여기서? <laughs> 더 빨리 뱉어야 되나? 뭔가 자꾸 고장나는 느낌인데요, 대포가. 와장창 부셔지는데? 더욱 빨리? 오케이.
마리오가 죽는 걸 본지 십일 개월이나 됐네요.
오케이, 이해했다. Yes. 오호! 오.
전 마리오 죽는 걸 구 개월이나 봤다는.
오! 안 돼! 이제 보니까 저 앞에 B라고, B 누르라고. 근데 B가 뭐였는지 몰라서 까먹었어. B가 점프지? 아. 머리통 찍기로 왔었어야 했어. 아하! 나이스! 나이스! <laughs> 아, 요런 일말의 자비까지? 좀 티났다. 어. 이 자식. 소소한 기쁨을 주려고 일부러 넘어가서 다시 시도할 수 있게끔 그렇게 배려를 해놓은 게 눈에 보여. 이놈. 시잘데기 없는 배려를 해놨어. 기분 나빠졌어. 얘는 추천 안 줄 겁니다. 근데 아이, 또 어떻게 너만 안 주냐. 음. 일단은 요게 공식 맵이 마지막입니다. 요 시기가 마지막 공식 맵. 요것은 speedrun인가봐. 어. <laughs> 뭐야 뭐야 뭐야, 막 뒤에 막 쫓아오는데 내가 아프진 않아. 오케이. 아, 망했다. 살렸나?
뭐야? 아, 점프해야 되는구나. <clears throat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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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뭐야? 뭐야, 뭐야? 어, 뭐야? <laughs> 이거 뭐, 뭐, 뭐야? 뭐, 뭐 어쩌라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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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<laughs> 어. <laughs> 뭐야 이거? 쿠파가 뒤에서 개무섭게 쫓았었어. 뭐야, 뭐야, 뭐가 지나갔던 거지? 모르겠음. 뭐야? <laughs> 뭐야? 도끼가 바로 옆에 있었는데 왜 여기 있어? 쟤 왜 빙글빙글 돌아? 자, 이 녀석이. 오, 일 초 남겼어. <laughs> 또 죽을 뻔했네 이거. 어. 나이스. 거를 맵이 없다. 다 잘 만든 맵입니다. 기깔나네요. 잘 만들었다잉. 음.